안녕하세요. 한국암웨이 교육부 아티스트리 전문가 김지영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 nutrition으로 완성하는 웰빙 뷰티, 건강한 안티에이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네, 노화에 대해서 그 전에 먼저 이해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피부 노화의 징후 다양하게 나타나죠. 피부 노화의 징후는 주름부터 탄력이 떨어지는 탄력 감소, 그리고 매끈하던 피부결이 거칠어지는 거친 피부결, 칙칙한 피부빛까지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나는데요. 이렇게 피부 노화 누구에게나 일어나죠. 이 피부 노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안티에이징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노화의 원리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노화의 원리는 두 가지, 내인성 노화와 외인성 노화로 나누어집니다. 내인성 노화는 말 그대로 내재적인 요인에 의해서 진행되는 노화죠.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내적 요인에 의해서 진행되는 노화입니다. 하지만 외인성 노화는 조금 다릅니다. 외인성 노화는 외부적인 환경적 요인에 의해서 진행이 되는데요. 어, 오염이라든지 공기의 오염, 미세먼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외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것이죠. 생활 습관에 의해서 크게 좌우되는 것이 외인성 노화이기 때문에 시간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흘러가지만 노화의 시간은 다르게 흘러가기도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건강한 안티에이징을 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생활 습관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건강한 생활 습관 그 중심에는 피부에 좋은 nutrition, 영양 공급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몸에 좋은 영양은 모두들 꼬박꼬박 잘 챙기고 계시죠? 건강한 식생활을 하려고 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려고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식사만으로 부족한 현대인의 영양, 우리 뉴트리라이트로 꼬박꼬박 잘 챙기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 피부에 좋은 영양, 피부에도 유-, nutrition이 필요하다는 사실은 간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피부도 신체의 기관이죠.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신체 기관이고 인체의 항상성을 유지하고 외부 유해물질이 체내로 침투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방어, 보호의 역할을 하는 중요한 신체 기관이기 때문에 어, 피부의 아름다움뿐만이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도 피부를 위한 nutrition, 영양의 공급, 제대로 된 영양 공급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건강한 안티에이징, 얼굴 피부만으로 충분할까요? 과연 얼굴 피부만 열심히 관리한다고 해서 건강한 아름다움, 생기있게 빛나는 동안 얼굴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두피의 노화는 얼굴의 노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두피 노화도 얼굴 피부의 노화와 마찬가지로 누구에게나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그 결과 처음으로는 모발의 힘이 없어지죠. 그리고 두피가 딱딱해지고 얇아지고 건조해지고 예민해지기 시작합니다. 유수분 밸런스도 깨지고요.
그러면서 이 두피 노화가 시작되고 두피의 탄력이 떨어지면 두피가 탄력이 떨어지면서 이 얼굴을 잡고 있는 틀이라고도 할 수 있는 두피가 느슨해지죠. 그러면서 이마 탄력도 떨어집니다. 이마 탄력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이마에 주름이 생기겠죠. 그리고 이마 주름뿐만이 아니라 이 관자놀이까지 주름이 타고 내려오면서 탄력이 처지면서 이 눈밑도 처지고 볼도 처지고 그러면서 팔자주름도 심화되고 그러면서 목주름까지 연결이 되는 것이 바로 이 두피 노화, 두피 노화의 결과로 이마, 목주름, 힘없는 모발 이런 다양한 노화가 초래된다는 사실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피의 건강은 젊음과 아름다움의 그 중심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얼굴과 목 가장 가까이 연결된 피부이자 십만여 개의 풍성한 모발이 자라나는 신체 기관이 바로 두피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특별한 피부, 두피를 위해서 피부, 모발, 영양 전문가 이 세 분야의 전문가들의 공동 nutrition 연구로 탄생한 것이 바로 scalp nutrition입니다. 풍성한 모발과 탄력 있는 두피 피부를 위해 먹고 쓰고 바르는 치밀한 nutrition 설계로 탄생했는데요. 특별한 피부인 두피에 최적화된 화장품 세티니크 바르는 nutrition, 그리고 두피를 깨우는 빛의 nutrition 레이저 엘 사백, 그리고 속부터 빠짐없이 채우는 먹는 nutrition 뉴트리라이트가 있죠. 이렇게 완성된 두피에 최적화된 바르는 nutrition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두피 core nutrition scalp 포스는 두피의 수분도와 민감도, 탄력을 개선해서 두피를 전반적으로 개선시켜주는 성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발의 윤기와 탄력을 개선시켜서 모발을 개선시키는 성분, 그리고 모근을 탄탄하게 잡아줘서 모근을 보호하는 식물 성분들로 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두피 타입의 개별 맞춤 nutrition을 제공하는데요. 과도한 피지와 각질을 말끔하게 정화해주는 성분, 건조한 두피에 풍부한 수분을 공급해주는 성분, 자극받은 두피, 민감한 두피를 편안하게 진정시켜주는 성분, 마지막으로 노화가 진행되고 있는 두피에 항산화 작용을 하는 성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피 모발 모근 기초를 탄탄하게 해주는 코어 nutrition인 scalp 포스, 그 각각의 성분 알아보겠습니다. 두피를 개선시키는 성분들로는 white chia seed, 아티스트리 성분의 아티스트리 제품에도 많이 포함이 되어 있죠. 그리고 사과, witch hazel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두피의 수분, 민감도, 탄력도를 개선시켜주고요. 그리고 모발을 개선시켜주는 성분, 대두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대두 성분이 모발의 윤기, 매끄러운 윤기, 그리고 탄력도를 개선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모근을 보호해주는 성분으로는 레드클로버와 마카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구성으로 두피, 모발, 모근 기초를 탄탄하게 해주는 scalp 포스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거죠.
다양한 두피 타입, 모두 다 두피 타입이 다양하고 다양한 두피 고민이 있잖아요. 다양한 두피 타입의 개별 맞춤 솔루션, 정화, 수분, 진정, 항산화 nutrition을 제공하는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두피의 과도한 각질과 피지를 말끔하게, 두피 노폐물을 정화시켜주는 흰 버드나무 추출물과 페퍼민트 추출물, 로즈마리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고요. 건조한 두피에 풍부한 수분을 더해주는 성분들이죠. 부활초 성분과 대나무 성분, 에델바이스 추출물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극으로 민감해져서 울긋불긋 가려운 두피를 편안하게 진정시켜주는 주화나무 성분과 편백 삼나무 성분, 후시디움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노화되어가는 두피, 약화되어가는 두피를 위해 항산화 역할이 필요하죠. 항산화 기능을 위한 작약, 인삼, 달맞이꽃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다양한 두피 고민에 개별 맞춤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제 샴푸 컨디셔너로 끝내는 것이 아닌 새로운 삼 단계 솔루션이죠. 바르는 세티니크 scalp nutrition은 총 삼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세정, 클렌징 단계죠. 어, 스페셜 케어가 필요하죠. 우리 얼굴에도 이중 세정이 필요하듯이 두피에도 이중 세정이 필요합니다. 두피를 생각해보면 십만여 개의 모발이 자라나고 있기 때문에 그 모발 사이사이에 얼마나 많은 피지, 노폐물, 각질들이 끼어 있겠어요. 당연히 이중 세정이 필요하겠죠. 샴푸 전 단계의 prescaler, first cleanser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피 타입에 따라서 주 일, 이 회 또는 삼, 사 회씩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데일리, 매일매일 사용하시는 샴푸 같은 경우에는 두피 타입에 따라서 모발 타입에 따라서 선택하셔서 사용을 하십니다. Treat 단계도 특별합니다. 트리트먼트, 이제 모발에만 하는 트리트먼트가 아니죠. 두피부터 영양을 제공하는 두피부터 모발 끝까지 올인원 트리트먼트. 삼 단계는 개별 맞춤형 두피 집중 영양과 케어를 제공하는 세럼 단계인데요. 백 배 농축 안티에이징 세럼이 인텐시브 세럼부터 rebalancing 세럼, 수분을 제공하는 세럼이죠. 그리고 편안한 진정을 제공해주는 calming 에스오에스 젤, 두피의 전반적인 컨디션을 개선해주고 마사지와 함께 사용하시는 revitalizing 오일, 이렇게 네 가지 영양, 두피 집중 케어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Prescaler, 모발 속 모발 사이사이 숨겨진 두피의 노폐물, 두피도 이중 세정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강력하지만 부드럽게 캡슐 스케일링을 해주죠. 두피 속에 씻어내기 힘든 노폐물을 아하 성분, 바하 성분으로 빈틈없이 또 물리적 자극 없이 부드럽게 스케일링을 해주고요. 어, 사용해보시면 캡슐이 있어요. 캡슐의 유효 성분을 안전하게 사용 전에 터뜨려줘서 효과를 극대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어, 그리고 혹시 이중세정을 하면 두피가 건조해지진 않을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중세정으로 인해 두피가 건조해져서 민감해지지 않도록 수분 충전 포뮬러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되시면 두피 말끔해지니까 두피 각질도, 어, 제거가 되다 보니까 다음 두피 케어 제품들이 더 잘 흡수가 되겠죠. 다음 단계의 유효 성분의 흡수를 극대화하는 boosting 효과까지 있는 제품입니다.
네, 다음 단계는 트리트먼트. 모발에만 하는 트리트먼트가 아닙니다. 두피에도 영양 공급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두피와 모발을 한 번에 케어하는 캡슐 속 더블 포뮬라 더블 파워의 두피 트리트먼트입니다. 두피와 모발 모두를 어, 최적화된 케어를 제공하는 자연유래 영양소, 작약, 대나무, 에델바이스, 비타민나무 추출물을 함유하고 있고요. 역시 캡슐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캡슐로 유효 성분을 안전하게 사용 전에 터뜨려져서 효과를 극대화하는 어, 포뮬라로 개발이 되었죠. 두피 수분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데요. 인체 적용 시험으로 입증된 두피 수분 장벽 강화, <clears throat> 그리고 모발 손상 케어, 손상된 모발을 케어해주는 어, 기능을 합니다. 두피가 더욱더 촉촉해지고 모발이 매끄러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두피에 직접 효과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사용해보시면 뾰족한 노즐로 되어 있어서 두피에 직접 도포하실 수 있도록 특별한 어플리케이터, 두피의 유효 성분을 집중적으로 직접 전달할 수 있도록 패키지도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인텐시브 세럼, 가장 핵심적인 어, 제품이라고도 할 수 있죠. 핵심 성분이 자사, 대, 자사 다른 제품 대비 백 배나 많이, 압도적으로 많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폭발적인 뿌리 파워를 제공해주는 제품입니다. 강력한 두피 노화 방어를 해주는 제품이죠. 그 효능이 입증된 핵심 성분이 레드클로버와 마카 대두를 백 배 함유하고 있어서 두피 노화의 징후를 감소시켜주는 역할. 그리고 인삼 좋은 거 다들 아시잖아요. 인삼의 순수한 뿌리 에너지를 담은 세럼입니다. 어, 두피와 모발의 안티에이징 지표는 총 여섯 가지로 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두피 같은 경우에는 수분도가 향상되고 민감도가 향상되고 또 탄력도가 개선이 되었다는 효과를 볼 수가 있었고요. 모발은 강도, 모발의 강도가 강해지고 그리고 윤기가 개선이 되고 모발 끊어짐에 의한 탈락도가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화장품이기도 하죠. 미세한 입자의 micelle로 극강의 흡수력을 보여줍니다. 미세하고 균일한 입자이기 때문에 흡수력이 더 좋다는 거죠. 그리고 끈적임 없이 극강의 흡수력으로 효능까지 극대화시켜주는 제품. 이 제품은 어, 미스트 타입, 분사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분사 타입의 노즐을 두피에 가까이 직접 대시고 뿌리실 것을 어, 추천해드립니다. 모발에 뿌리시는 게 아니라 두피 사이사이 가르마를 타시면서 두피 피부에 직접 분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두피, 메마른 두피, 건조한 두피에 수분을 충전해주고 수분 장벽을 강화해주는 rebalancing 세럼입니다. 튼튼한 수분 장벽 유지에 도움을 주는데요. 극한의 환경 속에서 수분 유지력을 지닌 부활초 성분, 후시디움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두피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줘서 촉촉한 두피 수분 장벽 케어를 해주는 제품입니다. 두피 온도, 어, 두한족열이라고 하죠. 예로부터 두피는 머리는 차갑게, 발은 뜨겁게, 발은 따뜻하게 라는 말이 있듯이 두피 온도를 낮춰주는 것은 건강에도 굉장히 중요하죠. 두피 온도를 즉각적으로 낮춰주는 즉각 쿨링 효과, 외부 자극에 의해서 열이 오른 두피에 즉각적으로 시원한 쿨링감을 선사하고요. 가벼운 워터 제형으로 언제 어디서나 건조한 두피에 수분을 빠르게 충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어, 두피가 민감해서 고민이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두피에 열이 오르면서 울긋불긋해지고 가려워지고 트러블도 생기시는 분들 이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외부 자극으로 민감한 두피에 긴급 진정을 제공해주는 카밍 에스오에스 젤, 자연의 진정력을 담은 스트레스 soothing blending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민감해진 두피를 즉각적으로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주화나무, 편백삼나무, 목련나무, 로즈마리 스트레스 soothing blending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유해물질과 유해 환경 속에서도 쉽게 예민해지지 않도록 두피를 편안하고 촉촉하게 수분 장벽을 강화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젤 포뮬러입니다. 그래서 두피에 착 밀착이 되는 젤 제형으로 끈적임 없는 흡수력으로 두피 보호에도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revitalizing 오일입니다. 두피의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어, 순환을 시켜주고 영양을 채워주는 제품이죠. 올인원 파이브, 건강한 두피 컨디션을 회복시켜주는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보습과 진정, 장벽 보호, 활력, 영양을 제공하는 오일원, 올인원 오일 파이브 블렌딩의 함유로 건강한 두피 바탕을 케어해주는 제품입니다. 마사지와 함께 사용을 하시면 두피 활력을 개선해주는 제품이고요. 어, 이 제품은 다른 세럼과는 다르게 오일이기 때문에 씻어내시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샴푸 전 단계에서 오일 마사지로 두피 활력을 개선시켜주고 두피의 혈행 개선도 해주면서 활력 케어를 해주고 활력도 개선시킬 수 있는 제품이죠. 향도 너무 좋습니다. 에센셜 오일 아로마 향으로 하루에 지친 피로를 풀어주는, 아, 풀어주는 아로마 효과까지 제공해주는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두피에 영양을 제공해줬다면 더욱더 두피 깊숙이 침투해서 안티에이징을 완성해주는 레이저 엘사백 빼놓을 수 없겠죠. 사백 개나 되는 광원이 두피 깊숙이 침투합니다. 어, 정교한 사백 개의 광원과 파장 설계가 특징인데요. 어, 사백 개의 광원 정말 촘촘하게 빈틈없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깊숙이 침투할까요? 모근이 위치하고 콜라겐, 탄력 물질이죠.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생성되는 진피층까지 강력하게 도달하는 엘이디, 레이저 다이오드죠. 레이저 다이오드와 엘이디, 그리고 진피를 지나서 심지어 피하 조직까지 노폐물을 배출하고 영양을 전달하는 피하 조직에 도달하는 엘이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열오른 두피에 강약 모드로 식혀주는 팬 기능, 일 단계, 이 단계 팬 기능으로 두피를 시원하게 해주는 기능까지 있고요. 착용 감지 센서가 작동해서 착용 시에만 작동하는 안전 설계, 레이저로부터 민감한 눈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혹시 머리가 크다, 그래서 이 제품이 어, 안 맞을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떤 머리 사이즈든 두상 사이즈에 맞게 조정 가능한 사이즈 다이얼로 두상이 작으신 분도 크신 분도 온 가족이 함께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 십 분 음성 가이드와 함께 간편하게 사용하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이렇게, 어, 두피 안티에이징 저희 세티니크 scalp nutrition과 레이저 엘사백을 함께 사용했을 때 십이 주간의 놀라운 두피 모발 안티에이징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어, 모발 윤기가 이십일 퍼센트가 개선이 되었고요. 모발 강도, 모발의 단단하고 센 정도가 이십구 퍼센트, 모발 탈락이 육십 퍼센트 개선이 되었고, 두피 수분도는 백오십이 퍼센트나 개선이 되었고요. 두피 민감도가 삼십일 퍼센트 개선이 되고 탄력도도 팔 퍼센트의 개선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어, 기간에 따라서, 사용 기간에 따라서는요, 사용 즉시 두피 쿨링과 윤기 개선을 보실 수가 있고, 일주일을 사용하시게 되면 두피 수분이 장벽이 강화되고 힘센 모발로 볼륨이 생겨서 모발이 튼튼해지는 것을 경험해 보실 수가 있고요. 사 주를 사용하시면 두피 탄력이 개선되어 꽉 찬 밀도감 높은 모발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십이 주를 사용하시게 되면 두피 모발 안티에이징 완성되어서 탄력 있는 두피, 풍성한 모발을 경험해 보실 수가 있는 제품이죠. 자, 이제 어, 이렇게 먹고 쓰고 바르는 scalp nutrition, 빈틈없는 영양 설계로 두피 안티에이징, 두피 건강 챙기셨다면 이제 얼굴 피부에 영양을 챙기셔야 할 때죠. 뉴트리라이트와 아티스트리의 만남으로 탄생한 스킨 뉴트리션, 몸을 위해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듯이 우리 피부를 위해 선택하는 건강한 습관. 뉴트리라이트의 생태 유기농 농장에서 과학자가 씨앗부터 선별해서 재배하는 건강한 성분, 그 건강한 성분으로 다져지는 건강한 피부 토양, 피부가 먹는 건강한 영양까지 스킨 뉴트리션이 제공합니다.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뉴트리라이트 식물 영양소가 아티스트리 피부 영양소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Five Barrier 테크놀로지가 피부 스스로 피부를 지킬 수 있도록 숨겨진 힘을 깨웁니다. 스킨케어에서 스킨 nutrition으로.
네, 이렇게 뉴트리라이트의 식물 영양소가 자연이 키운 다섯 가지 파이토포스 피부 영양소로 새롭게 정의되었습니다. 피부 광채부터 피부 정화, 탄력, 항산화, 보습, 진정까지 피부라, 피부가 근본적으로 스스로 좋아질 수 있도록 힘을 키워주는 아티스트리 피부과학의 씨앗이죠. 이제 순간의 변화에 머무르는 실망스러운 스킨케어가 아닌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스킨 뉴트리션이 필요할 때입니다. 건강한 안티에이징, 스킨 뉴트리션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시간을 멈추려면 순간의 변화에 머무르는 스킨케어로는 부족하니까요. 깊은 곳으로 전달되는 phyto 에너지와 스킨 뉴트리션만의 독점 안티에이징 테크놀로지 리노베이팅 콤플렉스가 피부 스스로 피부를 지키는 힘을 키워 건강한 진정한 안티에이징을 가능하게 해주는데요. 지난 삼월 달에 밸런싱 라인과 hydrating 라인이 출시되어 피부의 어, 기초 체력을 채워주고 있고요. 이제 renewing 라인, firming 라인과 함께 건강한 안티에이징이 가능합니다.
밸런싱 라인은 맑고 깨끗한 진정 케어를 제공하는 라인이죠. 자극받은 피부에 진정이 필요할 때, 유수분 밸런스를 되찾고 싶을 때, 모공을 도드라져 보이게 하는 과도한 유분을 케어하고 싶을 때 밸런싱 라인을 추천해드리고요. 피부 수분을 지키는 힘, hydrating 라인, 건조한 피부에 딱이죠. 극심한 피부 건조가 고민이신 분들, 강력한 수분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 촉촉하고 부드러운 아기 같은 피부결을 원할 때 구석구석 수분 plumping, 수분과 함께 탄력까지 채워주는 hydrating 라인을 추천해드립니다. 어, 다음은 안티에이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안티에이징 라인 보시기 전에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건강한 안티에이징의 시작, 스킨 뉴트리션. 건강을 위해 식물 영양소가 필요하듯 피부에도 피부 영양소의 힘이 필요합니다. 아티스트리는 피부를 위한 안티에이징 솔루션을 식물 원료에 담긴 영양소에서 찾았습니다. 한겨울에도 시들지 않는 맥문동의 자생력이 피부 광채와 활력을 더해주고 울금뿌리의 강력한 항산화 에너지가 피부의 탄력을 지켜줍니다. 건강한 안티에이징의 시작. 아티스트리 스킨 뉴트리션.
네, 어린 피부의 생명력을 되살리는 데일리 안티에이징 renewing 라인과 긴 세월의 흔적마저 깊이 잠재우는 극강의 탄력 케어 firming 라인 두 가지가 출시가 되었죠. 시간을 멈추는 건강한 안티에이징 스킨 뉴트리션 테크놀로지와 함께합니다. 파이토포스 피부 영양소, 씨앗에서 완제품까지 스킨 뉴트리션 위해 자연이 키운 피부 영양소가 피부를 스스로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힘을 키워주고요. 스킨 뉴트리션만의 독점 안티에이징 테크놀로지 리노베이팅 콤플렉스가 건강한 안티에이징, 진정한 안티에이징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미시건 대학과 공동 연구로 개발된 스킨 뉴트리션만의 독점 안티에이징 테크놀로지 리노베이팅 콤플렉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리노베이팅 콤플렉스는 뉴트리라이트가 엄선한 식물 원료들로 탄생을 했는데요. 뉴트리라이트 spinach와 tea olive flower, turmeric. Turmeric은 약간 생소하실 거예요. Turmeric은 바로 강황 성분이죠. 항산화력으로 가득한 강황 성분. 이 세 가지 식물 성분들이 각각 단일 원료로 사용되었을 때보다 세 가지의 복합체 콤플렉스로 사용되었을 때 놀라운 시너지 효과가 발생한다는 사실에 주목을 했습니다. 피부 노화를 자극시키는 요인들을 감소시켜서 어려 보이는 피부 컨디션으로 무려 육백 퍼센트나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인체 적용 시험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Renewing 라인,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합니다. 피부 구석구석 곳곳에 잔주름, 칙칙한 안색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 생기를 잃은 피부, 분명히 아픈 데가 없고 푹 잤는데 자꾸 주변에서 어디 아프냐 피곤하냐 물어서 속상하신 분들, 풍부한 영양감을 필요, 필요로 하시는 분들, 전반적인 노화 현상을 케어하고 싶으실 때 매일매일의 데일리, 데일리 안티에이징 renewing 라인을 추천해드립니다.
리뉴잉 포밍 클렌저, 건강한 피부의 시작은 바로 건강한 클렌징이죠. 클렌징은 피부 관리의 시작과 끝이라고도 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세정력부터 영양까지 쫀쫀하게 케어해주는 밀착 클렌징, 아미노산 성분과 자연유래 오일 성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한 보습 성분이 선사하는 강력한 수분 장벽, 그리고 다섯 가지 자연유래 오일, 달맞이꽃 오일, 들깨 오일, 화이트 chia seed 오일 등의 다섯 가지 자연유래 오일의 깊은 영양감을 클렌징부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클렌징 후에도 당김 없는 촉촉하고 쫀쫀한 탄력감을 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거품부터 정말 밀도감 있고 쫀쫀한 거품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서 꼭 한번 클렌징 단계부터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토너인데요. 리뉴잉 softening 토너입니다. 단백질 중요하죠. 단백질이 선사하는 탄탄한 피부 제공하는 에센스 토너인데요. 락토바실러스 발효물 그리고 식물 유래 성분이죠. 귀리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자연유래 귀리 단백질, 식물 영양소가 전하는 매끈한 피부결, 피부를 매끈하고 부드럽게 정돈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락토바실러스 발효물이 피부 기본기를 탄탄하게 길러주는 역할, 풍부한 영양, 영양의 즉각적인 보습과 윤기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토너인데 에센스를 바른 듯 반질반질 반짝거리고 윤기 있는 매끄러운 피부결을 즉각적으로 경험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아이크림. 아이크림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혹시 아이크림 아직도 안 바르고 계시는 분들 꼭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크림은 이십 대부터 바르셔야 돼요. 이십 대가 지나서 아직도 안 바르고 계시다면 반드시 지금부터 시작하셔야 되는 것이 바로 아이크림입니다. 왜냐하면 눈가 피부, 우리 신체 전체 피부 조직 중에 가장 얇고 섬세한 조직입니다. 이렇게 가장 사-, 섬세하고 얇은 눈가 피부 하루에 이만 번 이상 깜빡인다고 합니다. 얼마나 눈가가 피부 피곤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눈가는 노화에 더욱더 취약합니다. 그래서 아이크림으로 꾸준한 케어를 해주시는 거 정말 중요한데요. 눈가 피부를 깊이 이해한 total anti-aging solution을 제공하는 아이 버터 타입의 아이크림이죠. 단백질의 구성 성분인 펩타이드 성분과 귀리 추출물이 만났습니다. 눈가 피부 고민 한두 가지가 아니실 거예요. 눈에 띄는 잔주름부터 깊은 주름, 어, 까치발 주름이라고 하죠. 웃을 때 생기는 주름, 그 다음에 눈 밑에 꺼진 탄력, 칙칙한 다크서클까지 한 번에 토탈 케어를 해주는 제품이고요. 세라마이드가 선사하는 하루 종일 지속되는 이십사 시간 강력 보습막, 그리고 피부에 닿는 순간 사르르 녹아드는 쫀쫀한 버터 텍스처까지 기분 좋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리뉴잉 밀키 에멀전입니다. 에멀전 단계에 생략하시는 분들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리뉴잉 라인은 특히 에멀전 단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속부터 채워지는 강력한 영양으로 탄력을 확 끌어올려주는 탄력 boosting 로션이기 때문인데요. 항산화 하면 비타민 E죠. 비타민 E 성분과 식물성 스쿠알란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침 저녁 하루 두 번 자연의 강력한 항산화제로 비타민 E를 충전시켜 주시고요. 차세대 보습 성분이죠. 사탕수수 추출물, 보통 스쿠알란이라고 하면 어, 뭐 상어 간유라든지 동물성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티스트리는 비건이죠. 그래서 차세대 보습 성분 식물성 사탕수수에서 추출한 스쿠알란이 피부 수분 장벽을 튼튼하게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끈적임 없이 탄력을 남기는 고보습 제형으로 다음 단계 탄력을 더욱더 boosting 시켜주는 역할, 중요한 단계이기 때문에 에멀전 단계 생략하지 마세요. 리뉴잉 리액티베이션 크림, 리뉴잉 라인의 핵심 히어로 제품입니다. 겨울에도 지지 않는 뿌리의 에너지, 식물의 뿌리 에너지가 왜 중요할까요? 지금 겨울이잖아요. 밖에 나가보면 가로수도 그렇고 식물들이 앙상하게 메말라서 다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언 땅 밑에 식물의 뿌리는 죽지 않고 그 생명력을 가득 겨울 동안 간직하고 있다가 봄이 되면 다시 싹을 틔우고 또 꽃을 피우게 되는 것이 바로 식물 뿌리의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뿌리 에너지가 중요한데요. 이 식물의 뿌리, 그 중에서도 항산화력으로 가득한 맥문동과 강황의 뿌리 에너지를 가득 담았습니다. 어, 사용 십오 분 만에, 그렇기 때문에 즉각적인 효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하신 지 십오 분 만에 피부 주름이 팔 점 육 퍼센트가 개선이 되고요. 안색, 칙칙했던 안색이 피부빛이 오십구 퍼센트 개선되기 때문에 아침에 외출하기 전에 발라주시면 맨얼굴인데 톤업 크림을 바른 듯 화사하게 빛나는 피부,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겠죠? 빠르고 매끄럽게 스며드는 풍부한 영양감의 텍스처로 가볍게 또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firming 라인, 긴 세월의 흔적마저 깊이 잠재우는 firming 라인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깊은 노화에 대처할 강력한 피부 개선 효과가 필요하실 때, 탄력이 떨어져서 고민이신 분들, 잃어버린 탄력과 노화의 흔적을 빠르게 되돌리고 싶을 때 강력한 안티에이징, 극강의 탄력 boosting firming 라인을 추천해드립니다. firming 라인은 단 한 가지 히어로 제품, 핵심 제품 크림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firming 울트라 리프팅 크림, 제품 이름부터 울트라 리프팅 크림이잖아요. 어, 어떤 제품인지 딱 감이 오시죠? 어, 이 제품이 더욱더 매력적인 것은 쓰면 쓸수록 극강의 탄력을 제공한다는 사실인데요. 쓰면 쓸수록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쓸수록 탄력이 점점 더 개선이 됩니다. 사용 이 주 만에 피부 탄력이 십사 점 이 퍼센트가 개선이 되고요. 사 주, 그러니까 한 통을 다 쓰는 한 달이 되면 피부 탄력이 이십육 퍼센트나 개선되었다는 인체 적용 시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피부 자생력을 강화시키는 발효 에너지, 그리고 짙은 노화의 흔적을 채워주는 빈틈없는 탄성감까지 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러분, 이 제품 사용해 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제가 이 제품을 한 달 이상, 거의 두 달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 주변에서 저한테 자꾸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다이어트를 하냐, 다이어트 비법 좀 공유해달라, 점점 얼굴이 작아진다, 왜 이렇게 얼굴이 반쪽이 됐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죠. 저는 다이어트를 한 적이 없는데 먹고 싶은 걸 어제도 다 먹었는데 살이 빠지는 이런 기적적인 일이 있나 하고 제가 기쁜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체중계에 올라갔다가 어떻게 됐을까요? 엄청 실망을 하고 내려왔겠죠. 살이 빠지긴요. 전혀 안 빠졌더라고요. 그런데 자꾸 주변에선 저한테 얼굴이 조막만해진다고 하니 이게 무슨 일인지 여러분들도 firming 울트라 리프팅 크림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어, 두피부터 얼굴 피부까지 영양, nutrition 오직 암웨이에서 그리고 어, 세티니크와 아티스트리에서만 제공하는 어, 정말 진정한 영양, 풍부한 영양으로 완성하는 건강한 아름다운 웰빙 뷰티, 건강한 안티에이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꼭 두피부터 얼굴, 피부까지 촘촘하게 관리하셔서 이 겨울 더욱더 건강하게 빛나는 동안 피부 사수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십오 센트 라이드는 언제든 온라인으로 부담 없이 모여 운동하고
저 브론즈 됐어요.
건강에 대한 관심사로부터 자연스럽게 사업으로 이어집니다.
오늘은 제가 일 등 할 거예요.
라이딩 앱, 웰니스 컨텐츠, 스마트 바이크, 카카오워크.
다들 조금만 힘내요.
이제 바이크는 오피스가 됩니다. 이십오 센트 라이드로 시작된 리치와 제이의 평생의 파트너십. 모든 것이 시작되는 순간, 이십오 센트 라이드.